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우리기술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주가가 오늘 저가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빠진 이후에 다시 한번 아래꼬리 달고 말아 올려주면서 육 퍼센트로 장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 거래일 연속 동안 주가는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우리가 구천구백팔십 원이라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도래한 시점에서, 아, 내가 아직까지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해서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가고 싶은데 주가 눌리면 들어가야지, 눌리면 들어가야지 라고 하셨던 분들을 오늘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직 우리는 저점에 대한 기회로 잡은 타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던 이 A안과 자, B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A안은 지금 우리가 투자 경고 딱지를 받고 있는 시점 안에서 투자 경고 매매법을 진행했을 때 여러분들이 최대한의 저점에서 기회 잡고 매수 타점 한번 잡으실 수 있을 거고, 자, B안 같은 경우에 대해서 내가 우리 기술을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서 들어왔어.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재료에 대해서 우리가 뭐 풍력 발전이라든지 원전과 에스엠알 그리고 이제 엠엠아이에스 기술을 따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길어야 한 달 안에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 다시 한번 눈으로 보이는 근거 잡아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아, 내가 우리 기술을 끌고 가는데 충분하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라고 하시면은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부탁을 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소통 위해서 댓글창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댓글에 우리 기술, 자, 아직 우리가 한 달의 기간이 남은 만큼 한 달 동안은 축제 기간이 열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만큼 댓글에다가 자, 축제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빠르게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오랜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 때문에 제가 이 비안 먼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왜 우리가 한 달 안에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 시점이 도래할 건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전자공시 시스템을 들어가 보게 되면은 전환사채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보기보다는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칠일 날, 자, 전환사채 발행, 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가볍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전환사채를 누가 발행했는지 이 부분부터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보게 되시면은 결국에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에서 발행한 주식 수와 빌려준 양을 따졌을 때는 자, 백억이 넘어간다. 백억이 넘어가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신규로 발행한 사채권 자체가 사백사십만 주가 되고 있고, 기존에 발행했었던 칠백사십만 주까지 더하게 되면은 자, 천백팔십만 주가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었던 주식 자체가 일억 오천만 주가 넘어가고 있는데, 자, 그에 비해서 발행한 주식, 우리 전환사채로 발행한 주식 수로 보게 되면은 칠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죠.
주식시장에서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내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시로 무조건적으로 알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이, 자, 어디요? 이들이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뭐를 통해서? 자, 공시를 통해서. 자, 그렇게 날짜까지도 좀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번에 발행했었던 사채가 이천이십육 년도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구 년도라고 날짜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운영자금 얼마입니까? 운영자금 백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아래를 보게 되시면은 이들이 백억을 빌려주면서 얼마의 주식을 받았어요? 사백사십만 주에 대한 주식을 받았고, 주식을 받아오면서 내가 전환가액은 얼마로 받았는데 이천이백오십이 원이다 라는 걸 적혀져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자, 사채 발행 방법은 삼 호로 받았습니다. 이 삼 호가 무슨 얘기냐? 자, 아래 내용 보게 되시면은 자, 우리가 대출을 면제받을 수 있는 그 사유가 있습니다. 삼 호 발행으로 했을 때 사채 발행일로부터 일 년간 전환과 예, 권면부담을 금지하겠다는 건데, 이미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 내용은 넘겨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조기 상환 청구권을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조기 상환 청구권이냐 뭐냐. 자, 결국에 이 사채 인수인이 본 사채의 발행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도 이월 이십팔일, 딱 한 달 남았죠. 이후에 매 삼 개월에 해당되는 날에 이 조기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서 우리가 삼 호로 발행했으니까 삼 호 발행 일 년이 지났다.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나는 조기 상환 청구권을 발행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일 년 육 개월이 되는 시점에서 이월 이십팔일 날 딱 그때를 기준으로 삼 개월마다 삼 개월마다 나는 분할 매도를 진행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굳이 분할 매도를 진행할까요? 주가에 대해서 더욱더 우상향이 약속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내가 분할 매도를 진행할 수 있겠지만은, 자, 지금 이미 우리가 가액 얼마입니까? 자, 아무리 떨어졌어도 우리가 칠천팔백오십 원 부근을 유지해주고 있고, 자, 고가 라인까지는 구천구백팔십 원에 거래했었던 시즌이, 시즌이 있는데, 자, 지금 보게 되시면 이들이 이천이백사십오 원이었죠. 이때입니다. 자, 이때 내가 백억을 빌려주게 되면서 사백사십만 주를 받아왔습니다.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주가를 따져봤을 때 우리가 네 배 이상의 이들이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시점에서 굳이 이들이 주식을 포기하고 나서 그냥 내가 저점으로 따졌을 땐 천오백 원에도 물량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럴 멍청한 짓은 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더욱더 끌어올리려는 뉘앙스가 나올 가능성도 높을 뿐더러 그 만기 날짜 이월 이십팔일이 다가왔을 때는 분명하게 오버행 물량이 나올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 들고 오신 분들도 아, 내가 한 달 지나서는 매도를 생각을 해야겠다, 이 정도 부분에 대응 전략은 갖고 계셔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기술 자체를 내가 이 구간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아니라 최근에 이 급등 사 거래일 연속 안에서 들어왔다라고 하신 분들도 한 달 안에는 매도를 진행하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진행하지 못하셨다라는 분들이 이제 계실 거예요. 아니면 기존에 내가 저점에서 매수 기회를 잡았는데 자, 주가가 더 올라갈 거야. 그럼 나는 저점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을 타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도 계실 거고, 내가 신규로 들어가시고 싶으신 분들도 굉장히 좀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A안 안에서 자, 대응 전략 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게 보게 되면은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투자 경고 매매법이다라는 걸 알려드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자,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 딱지를 받게 되면은 보통적으로 역사적인 흐름을 보자라는 거예요. 역사적인 흐름을 봤을 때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 정도 조정 구간을 받게 됩니다. 그 조정을 받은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를 따라서 올라가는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해갖고 코스피 지수가 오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코스닥 지수조차도 구백칠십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모든 기술주들, 로봇과 반도체 라인이 계속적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투자 경고 딱지를 받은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 재영솔루텍도 기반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우리가 여기서 투자 경고 딱지 언제 받았습니까? 딱 이때 받고 나서 우리 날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까요? 자, 십일월 십구일, 우리가 십일월 이십일 날 받은 걸로 기억을 하게 되는데, 자, 보게 되면 투자 경고 종목 십일월 이십일 날 받았습니다. 자, 받고 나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 쭉 타고 올라가는 경향 무조건 나오게 되고, 자, 재영솔루텍뿐만 아니라 우리 휴림로봇 최근 들어서 강한 상승을 동반하고 있었던 휴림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투자 경고 딱지를 받은 시점에서 추가적인 자, 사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 정도 횡보 구간 나옵니다. 자, 투자 경고 딱지 받고 한 오 거래일 정도 자, 나온 이후에 상승 모멘텀, 투자 경고 딱지 받고 사 거래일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자, 치고 올라가는 상승 추세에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 또한 공시 보게 되면은 휴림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에서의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됐지만은 투자 경고 딱지 언제 받았습니까? 십이월 이십구일 날 받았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날 받은 거 보게 되면은 우리가 투자 경고 딱지 받고 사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 연속적으로 조정 구간에 받아주다가 바닥을 지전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원익홀딩스도 자, 똑같은 모멘텀을 찾아볼 수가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투자 경고 딱지 받고 우리가 이때도 투자 경고 딱지 받고 추가적으로 사 거래일 한번 바닥 젖어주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쭉 치고 올라오다 다시 한번 투자 경고 재지정 받고 바닥을 다져주는 모멘텀 나오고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것처럼 결국에 투자 경고 딱지가 우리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실 이유가 사실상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투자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아, 이 종목 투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무섭고 내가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투매 물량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자, 중대한 악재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투자 경고라는 것만큼 이 기회가 다가오는 순간이 따로 없을 거다라는 거. 자, 지금의 우리가 투자 경고가 절대로 위험이 아닌 기회로 잡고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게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따로 걱정하실 거 없을 만큼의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 구간이 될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A안 안에서 또 다시 일 번, 이 번을 나눠서 말씀드렸을 때 우리가 투자 경고 매매법으로 사 거래에서 오 거래일 정도의 추가적인 하방 압력을 겪고 나서 어디 짚어드렸어요? 이 번째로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허리매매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허리매매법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오는 이 구간 안에서 딱 반절 끊고 나서 사 거래일 동안 오 거래일 하방의 압력을 받은 이후에 우리가 정확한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밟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지금 시점이기 때문에 아직 내가 신규로 진입하지 못했다라고 하셔서 자, 급격하게 오늘 떨어졌으니까 매수해야지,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까지 또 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월요일 화요일도 좀 떨어졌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아 어떡하지 이제 팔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말고 차라리 우리가 지금 당장 매수하지 말고 정확한 기회 구간이 왔을 때 자, 정확한 타점 잡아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똑같이 어떻게 타점 드리죠? 제가 일월 십이일 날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자, 우리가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기대감 강하게 들어올 거기 때문에 팔천이백오십 원 또는 시장가의 비중을 강하게 잡고 매수를 진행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게 휴림로봇 차트 보게 되면 언제 드렸어요? 제가 일월 십이일 날 드렸었는데 자, 일월 십이일이 언제입니까? 자, 일월 십이일이 자, 정확히 딱 우리가 치고 올라가기 전이네요. 일월 십이일 날 자, 팔천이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한번 강하게 드린 이후에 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자, 계속적으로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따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가 매매 거래 정지를 가지고 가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투자 경고 딱지를 받은 시점에서 투자 경고 매매법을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굳이 우리가 매도할 이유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근거 잡아서 눈으로 보이는 근거 잡고 나서 추가적인 타점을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 타점을 따로 드리지 않고 있고, 우리 기술 또한 마찬가지로 자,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A안 B안에서 내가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끌고 가시는 분들도 한해서도 결국에 우리가 누구에 대한 물량을 파악을 해야 되죠. 결국에 저기 나와 있는 대로 결국에 우리가 삼성전자와 엔에이치투자 그리고 한국투자, 자, 여러 가지 투자증권 회사에 대해서 매도 물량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한 달 안에 이들의 물량을 빠지는 걸 확인을 하고 나서 이들의 신호에 맞춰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거고, A안으로 내가 아직까지 매수 타점을 잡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내가 매수를 진행하기보다는 우리가 기회 구간 바닥을 딱 다졌을 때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유리한 포지션을 들고 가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가신 분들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그렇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내가 추가적으로 기회 이 매수 타점 얼마에 잡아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매도 타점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정확한 원단위 타점, 저한테 정확한 원단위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자, 우리 기술인 만큼 그냥 가볍게 딱 우리라고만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똑같이 문자로 타점 안내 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우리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당연히 여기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은 저희 주식라운지 채널 몇만 구독자예요? 십일만 구독자인 만큼 십일만 명이 입증하고 인증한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경우에 대해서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없습니다. 자, 뭐 멤버십 가입해서 돈 내고 영상 보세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드리지 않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부탁을 드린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타점 안내를 받아가 보시기 위해서 연락을 드리는 거 꼭 한 번씩 받아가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 서울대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항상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인해서 현 시점 저희가 십일만 구독자를 돌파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입 싹 닫고 넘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벼운 이벤트 좀 진행하고 있는데, 자, 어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 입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부터 오늘날까지 자, 구독자가 십일만 사천 명을 돌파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 입어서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자, 타이밍이라는 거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남아있는 사람에게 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여기까지 남아계신 사람들이 계신다면은, 자, 지금 이 타이밍을, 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는 자, 막연한 바램이나 망상 말고 현실적인 목표 세팅을 위한 구조를 설명해 드릴 건데, 자, 빠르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우리가 억 단위 목표 자체를 내려둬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일 년 안에 십억 이런 거 내려두시고, 우리가 육 개월 안에 순수익 플러스 뭐 천만 원 또는 삼천만 원, 자, 이런 걸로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목표라는 거는 통제 가능한 행동 단위로 쪼개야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복리와 리스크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렇게 두 번째는 투자 전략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필요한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투자 전략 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뭐예요? 우리가 반복 가능한 수익. 자, 반복 가능한 수익, 그리고 복리 구조, 게다가 리스크 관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률입니다. 자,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가 항상 크게만 먹으려다가 탈락하는 게 가장 흔한 패턴 중에 하나죠. 자, 명심했으면 좋겠는 게 십억까지는 여러분들 단 한 방에 갈 수가 없습니다. 운이 좋아서 한 번에 가더라도 다시 반납할 수밖에 없어요. 자, 저는 영 원에서 십억까지 다섯 번도 넘게 가봤어요. 하지만은 다 반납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조적으로 가야 돼요. 투자 수익은 재투자하면서 이 복리 자체를 최대한 당겨야 돼요. 자, 수익 구조에 대한 확장, 그리고 이제 시간이 누적돼야만 된다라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시를 하셔야 되고, 이게 정말 진짜 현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실 일억까지는 여러분들 초반부예요. 일억 이후부터는 진짜 게임은 일억 이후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일억 자체라는 거는 상징적이면서 복리를 우리가 체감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초반부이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다가 전부 반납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일억까지 만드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복리 구조, 반복 가능한 수익, 리스크 관리가 어려운 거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내가 이런 부분에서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종목 하나 자, 담아두고 그냥 잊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 그냥 내가 한 주 담아놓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서 아, 추가적으로 이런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한 섹터와 모멘텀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보장이 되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담아두고 싶으신 종목 같은 경우에 대해서 이제 삼성전자나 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나 한화오션이나 우리가 이제 섹터별로 조방원이라고 했었죠. 자, 조방원이라고 했었던 그 섹터별로 이제 대장주들을 한 번씩 담아보고 싶다라고 하실 텐데, 꼭 이 대장주들이 가야만 바로 같이 가는 파생 종목들이 있는 게 아니라 가고 나서 꼭 뒷북을 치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원전주에 대해서 이제 대장주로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항상 치고 올라가고 나서야 어떤 종목들 올라왔습니까? 우리기술이라든지 현대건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부가적인 종목들이 원전주가 치고 올라가서야 가능했었다. 가능해서야 그때서야 올라갔었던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아직까지 자, 우리가 지금도 들고 있다, 매도 진행하지 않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이 종목을 이번에 우리가 매도를 진행할 겁니다. 매도를 진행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로봇과 반도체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삼성전자가 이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서 아직 이제서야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끝나 있는 종목을 한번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내가 이런 반복적인 수익 구조라든지 복리에 대한 개념 이런 거 잘 모르겠고 그냥 한번 담아두고 나서 쭉 잊고 나서 나중에 꺼내봤을 때 그냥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만 좀 수익을 만끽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한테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여러분들이 이 복리 구조에 대해서 내가 좀 관심이 있다, 내가 지금 당장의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복리 구조에 대한 개념 자체로 이 반복 가능한 수익과 리스크 관리를 진행하면서 이 복리 구조에 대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아침에 십억은 우리가 불가능하죠. 매일같이 리스크 없는 수익 구조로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 자, 또 강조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수익 구조는 뭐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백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달 뒤에는 이백만 원이 될 수 있게 하는 거고, 두 달 뒤에는 이 이백만 원이 사백만 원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세 달 뒤에는 사백만 원이 자, 팔백만 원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계속적으로 눈처럼 불어날 수 있는 복리 구조가 가장 중요한 거고, 이 안에서 우리가 리스크를 제외시키고 나서도 수익 구조를 이어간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계속 눈처럼 불어나는 복리 구조를 우리가 일억까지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자, 이때가 기초가 여러분들께 달성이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이때가 일억을 만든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계속적으로 눈처럼 불려가고 싶다. 자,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저한테 복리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우리가 복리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이 눈처럼 불어날 수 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다시 늘어났네요. 자, 그렇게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번에 십일만 구독자를 맞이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경우에 대해서도 자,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없습니다. 자, 뭐 멤버십 가입해서 돈 내고 영상 보세요 이런 말씀도 전혀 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일 년 반 사이에 십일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에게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꾹꾹 부탁을 드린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할게요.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우리가 이제 복습하는 시간 한번 좀 가져볼 수 있으면은, 자, 제가 무슨 말씀 드린다라고 했죠? 그렇죠. 우리가 첫 번째 A안, B안 나누게 됐을 때, 자, 내가 결국에 아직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 가셔야 되는 분들은, 자, 우리가 이제 어디 나왔어요? 그 전환사채 물량, 전환사채에 대한 세력들이 매도 물량이 나오는 부분 확인해야 됩니다. 그 기간이 이월 이십팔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오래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셔도 여러분들 한 달 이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매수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가 허리매매법이라고 했죠. 투자 경고 매매법도 마찬가지고 허리에서 한번 살 수 있는 정확한 구간, 이 기회의 구간이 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를 잡고 정확한 매수 타점 잡는 걸 추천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서울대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